안녕하세요, 의성농원입니다. 오늘은 생강을 받고 가족 모두가 받자 말자 그 커팅 작업을 하고 내일쯤 소독 작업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아, 그러기 전에 우리 생강 커팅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원래 들어온 생강은 그 상당히 제가 보니까는 그 알받기도 안 하고 전체적으로 알도 토실토실하고 그 이거에 정상적으로 심키고 그런다면은 그 생강 그 작황이 괜찮지 않을까. 이 물건으로 봤을 때는, 종자로 봤을 때는 생강이 작황이 좋을 걸로 예상됩니다. 예, 이렇게 지금 굵은 거는 확실히 그 생강은 제가 이렇게 십 년째 이렇게 심어 보지만은 알이 토실토실하고 굵은 거는 그 나중에 생강 작황 또한 좋게 나온다는 게 확실하더, 하, 확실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우리가 감자도 심어보고 생강도 심어보는데 그 결국은 그 생강 키우는 데는 눈이 한 개만 필요한데, 우리가 보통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봤을 때는 그 눈이 다섯 개, 여섯 개 붙는 경우가 많죠. 예. 지금 이런 경우도 이건 지금 너무 토실토실해서 중간에 커팅을 한 건데, 이거 같은 경우도 눈이 어, 한 세 개, 네 개, 지금 요 뭉그러진 눈이 있고, 보다 요 밑에는 제대로 박힌 눈이 있습니다. 요런 같은 경우도 그 나중에는 생강 작황에도 조, 좋을 걸로 판단됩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수년 전에는 한번 보니까는 어, 생강 종자가 검은색도 나오고 검은티티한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 해에는 보니까 생강이 많이 죽었어요. 많이 죽고 땅속에서 나오지도 발아도 되지도 않고 이런 경우도 있었는데, 원래는 생강 자체도 황색에다가 그 검은티티한 이런 것도 보이지도 않고 그런 대로 좋은 걸로 판단되고, 오늘 그 의성 지역 같은 경우도 그 사천 박스 이상 전부 다 싣고 가는데 전부 원래 생강 농사로 성공하시기를 바라봅니다. 그리고 저 생강을 꼭 그 소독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더라고요, 제가 해보니까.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의성농원 같은 경우는 베노람 수화제를 그 사놨습니다. 베노람 수화제를. 그래서 어 이번 주가 좀 바쁠 것 같고, 어쩌면 이번 주 심을 수 있을라나, 다음 주 중으로, 다음 주까지는 생강을 땅속에 넣을 걸로 이 계획 중에 있습니다. 비가 오든 안 오든. 그래서 심어 놓고 그 일단은 생강이 지금 낮에 온도는 한 이십 도가 이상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, 또 밤에는 영하 일 도, 안 그러면은 뭐 영 도 이 정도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데, 그 확실히 밤에는 성장을 안 하겠죠. 생강이 또 삼십 도 넘어가면은 성, 성장을 또 멈추기도 하고 너무 더워서도. 그러나 지금 요때는 그 수분이 물이 잘 빠지는 밭이면은 뭐 가능하면은 심어도 괜찮다고 저는 판단해 봅니다. 그래서 심어 놓고 그 물을 한번 푹 주고, 예, 그런, 그런 상태에서 놔두면은 또 괜찮지 않을까. 그리고 분사호수 꼭, 그냥 점적 호수 꼭 그 설치를 해 가지고 원래 생강 그 작황을 멋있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걸로 이렇게 계획 잡으시기 바랍니다. 또 저희 같은 경우는 원래 지금 분사 호수를 먼저 사놨는데 그 한 망에 지금 계획으로는 지난해까지는 그 일 미터 이십으로 해가지고 그 네 포기씩 네 줄을 심었었어요. 그러나 원래는 일 미터 이십을 하기는 하지만은 실제 그 망 만드는 것까지 계산했을 때 그 그래가지고 한 세, 세 포기를 그 세 줄로 지금 심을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그 생강 그 분사 호수 같은 경우는 농약방에 가서 이야기할 때 저설로, 저설로, 저설로 이제 그 분사 호수를 달라 하면은 그 그때 생강 그 물 주는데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저희들은 오늘 삼십 박스를 샀는데 삼십 박스 전부 다 커팅을 지금 요 마지막 지금 마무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희 가족 오늘 열심히 해서 지금 이렇게 하고, 또 그 만약에 소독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 햇빛이 떴을 때 이 커팅된 부분, 이 커팅된 부분이 좀 아물어질 때까지 한 이, 삼 일 정도는 조금 좀 온도가 높은 상태에서 이렇게 노출시켜 가지고 하시면은 또 우리가 그 부득이하게 소독을 안 하더라도 그 큰 병 없이 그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가 한 해 한 몇 해 정도는 한 일, 이, 일 년, 이 년 정도는 소독을 안 하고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뭐 웬만하면은 가능하면은 그 베노람 수화제라든가 또 영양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침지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대략적으로 그 베노람 수화제를 해서 한 네 시간 정도 물에 담가 놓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그걸 한번 참고하셔 가지고 어떤 분은 열 시간까지도 한다는데 뭐 그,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저는 그래도 한 네 시간 정도를 해야 그 네 시간 이상 정도는 해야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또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양파망을 보시다시피 양파망을 했습니다. 이게 왜 양파망을 하냐면은 우리가 그 그 소독을 할 때 소독물을 방티에다가 담아 놓고 그 양파망을 하면은 양파망 이자 이 상태로 물에 담가 놨다가 끄집어내면은 그 작업하기가 쉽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양파망을 이용하시면은 소독하고 끄집어낼 때 일일이 한 박스당 이, 이 포대기로 이렇게 담겨 있을 때 이 모습이 그 작업하기도 좋고, 예, 요런 것을 한번 참고하셔 가지고 양파망을 이용하시면 그 좋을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우리 저희들은 오늘 삼십 박스 다 커팅을 하고, 어, 밤에 기온이 떨어지기 때문에, 어, 고추, 고추의 모종 키우는데 이 하우스에 다 넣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상태로 이 상, 저, 저 박스 지금 뚜껑은 열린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보온 덮개를 위에, 위에 덮어주고 오늘 밤을 보내고 내일은 소독을 하고 다시 하루 이틀간 내일 또 낮에는 햇빛에 노출시켜 가지고, 예, 그런 것도 하고 저, 저기 그 침지 작업도 내일 또 같이 겸해서 할 걸로 이렇게 계획 잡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